자, 다음 그림과 같이 점 A 마이너스 이 이고요. 그 다음 곡선 y는 x분의 이 위에 두 점 비씨가 다음의 조건을 만족시킨다랍니다. 자, 점 B와 점 C는 어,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예, 점 B의 좌표와 점 C의 좌표는 에, 엑스, 와이 자리 바뀐 그런 상황일 거다라는 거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삼각형 넓이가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점 B의 좌표가 알파 콤마 베타랍니다. 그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점 C의 좌표는 베타 콤마 알파일 거다라는 거. 그랬을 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은 되어 있습니다. 어, 삼각형의 넓이가 이 루트 삼이다 라는 것을 활용하기 위해서 밑변의 길이를 구하고 그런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과 예, 점 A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구하셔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 이게 정상적인 방법입니다. 이게 정상적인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풀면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어차피 뭐 주관식 없다며. 그러니까 에, 신발끈 공식, 사선 공식을 이용을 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자라는 거죠. 어, 그러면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필요하지. 마이너스 이 이와 알파 베타와 베타 알파. 자, 요거 세 개 중에서 뭐부터 쓸까? 그 뭐 본인 취향대로 아무거나 먼저 쓰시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 이를 쓰는데 위아래로 쓴다라는 거. 그 다음은 뭘 쓸까? 뭐 베타 알파를 쓸까? 마찬가지 위아래로 이번엔 알파 베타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맨 앞에 썼던 거 한번 더 쓴다라는 거죠. 그리고 절대값 씌우고 앞에다가 이분의 일 붙여 놓습니다. 자, 이제 사선이 들어갑니다. 신발끈을 한쪽부터 매볼게요. 그러면 곱하죠. 마이너스 이 알파. 자, 빨간색끼리 하는 거는 이렇게 마이너스 이 알파. 이렇게 곱하면 베타 제곱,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이 알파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신발끈을 묶습니다. 곱하면 이 베타, 곱하면 알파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이 베타 더하죠. 이제 두 개를 뺀 다음에 절대값 씌우고 이분의 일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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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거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결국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네, 삼각형의 넓이 이 루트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넘겨주시면은 사 루트 삼이죠. 뭐가? 어, 이게. 근데 지금 어, 대충 눈을 봐도 알파가 베타보다 더 커요. 그쵸? 그러니까 음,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절대값 벗겨버리면서 예, 알파 제곱이 더 크니까 이러면 절대값 필요 없이 무조건 플러스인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음, 근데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아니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해야 되네요. 어, 그리고 우리가 또 확인을 하나 해야 되는 게 점 B는 어, 다음 곡선 위에 있는 점이다. 따라서 x에다가 알파를 y에다가 베타를 넣으면 성립을 할 거죠. 그래서 곱이 이가 되는 거, 알파 넘겨서 곱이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합과 차와 곱인 건데, 자, 곱셈 변형 공식을 쓸 거예요. 근데 좀, 어, 똑같은 곱셈 변형 공식인데 좀 어렵게 보일 수 있어요. 자, 뭐 쓸 거냐면은, 어, x, 어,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다가 곱의 네 배를 더한다. 요 공식 쓸 겁니다. 근데 이제 x가 알파가 아니라 알파 제곱이고 y가 베타가 아니라 베타 제곱인 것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합의 제곱은 차의 제곱에다가 곱의 곱의 네 배를 더해 주시면 되죠. 근데 차가 얼마냐면 사 루트 삼이다. 제곱하면 사십팔 되겠고요. 곱은 얼마냐? 그냥 곱한 게 이니까 제곱해서 곱한 건 사가 되겠죠? 곱이 사니까 더하면 십육, 육십사. 뭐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제곱이 육십사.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뿔마 팔인데 제곱 더하기 제곱을 더한 거기 때문에 플러스 팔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술형이면 이 방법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수행평가에서라도 나온다라면 이렇게 푸시면 안 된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 두 점을 이용해서 밑변의 길이를 구하시고 두 점을 이용해서 직선의 식을 구하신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을 해서 에, 높이를 구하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시는 게 서술형 혹은 수행평가에서는 에, 옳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이거는 객관식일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